문제가 나와 있는 프린트에서 2번 문제에 음운은 단어의 뜻을 구별해 준다고 했고, 음운은 음소와 운소를 합친 말이라고 했죠. 자, 음소는 분리가 잘 되고 운소는 분리가 잘 안 되는 소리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분리가 잘 된다는 게 뭐예요? 이렇게 모음과 자음으로 분리된다는 뜻이죠. 그리고 분리가 잘 되지 않는다는 것은 소리의 길이처럼 잘 나눌 수 없는 거. 그래서 음소랑 운소를 앞글자, 음소와 운소의 앞글자를 따서 음운이라고 하는데, 자, 교과서 128쪽에는 이 중에서 음소인 모음과 자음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 이학습터에서 제가 이거 초성 퀴즈 했었는데, 자, 수업 시간에 답을 안 맞춰보고 그냥 이학습터에서 했다고 넘어갔었어요. 자, 초성 보고 채워볼게요. 모음은 아, 에, 이, 오, 우처럼 목구멍에서 바로 나오는 소리예요. 방해 없이. 아, 혹시 같은 빨간색으로 써서 잘 못 알아볼까봐 검은색으로 바꿀게요. 코러스에 가장 잘 나타나죠. 라라라 아, 오 이런 걸 음악에서 코러스로 쓰지, 크크크크 트트트트 푸푸푸푸 이런 소리를 코러스로 쓰진 않아요. 자, 이 중에서 이 리을 있죠. 르, 르. 이것은 자음 중에서도 가장 방해가 적은 자음이에요. 그러니까 모음의 성격을 가진 자음이라서 코러스로 쓰죠. 라라라. 그에 반해서 자음은 방해를 받고 나오는 소리예요. 아까도 말했다시피 크크크크, 트트트트, 푸푸푸푸. 제가 지금 가장 비말이 많이 나오는 자음을 가지고 예를 들었어요. 파편. 자, 그러면 이렇게 표로 정리를 할 수가 있죠. 여기 모음은 방해 없는 소리, 자음은 방해 받는 소리.
자, 여러분이 이렇게 잘 했어요. 그죠? 1번은 아는 막히지 않는데 바는 막힌다. 요렇게 아는 받지 않고 바는 받고 요렇게 오우이 그드즈 요렇게 아주 잘 정리를 했죠. 그리고 필기도 초성 보고 쓰는 필기도 아주 잘했죠. 네, 이 친구도 마찬가지. 글씨도 굉장히 반듯하고 밑에도 다 했죠. 예, 이 친구는 정확하게 라라라 아, 오까지 아주 잘 쓰셨어요. 지금 모범 답안을 보여드리고 있어요. 여기 이름이 없는데 여러분 글씨체 보고 누군지 아시겠어요? 제가 지금 잘한 모범 답안 보여드리고 있어요. 네, 펜 색깔을 골고루 써서 잘 정리하셨죠. 코로스 아니에요. 코러스예요. 맞춤법에 맞게 쓰는 거죠. 네, 이 친구도 네, 잘하셨고 이 친구도 잘하셨죠. 네, 글씨가 정말 반듯하죠. 이 날짜까지 이렇게 딱 써놓으셨어요. 자, 여기 발음기관 그림 보면 공기가 그냥 나오고 공기가 어디선가 이제 입술이죠. 브, 브. 여기에서 막혔다가 나오는 소리라는 게 또 나오죠. 자, 여러분은 이미 다 알고 계세요. 자, 어떤 친구와 제가 주고받은 카톡인데요. 예, 제가 아와 바는 공기의 막힘 여부가 어떤가요? 물어보니까 이 친구가 차이가 느껴지는 것 같다. 확실히 아는 시원시원하게 나가는데 바는 약간 걸리면서 나가는 느낌이다. 예, 이보다 더 정확하게 표현한 게 없죠. 문법은 여러분이 이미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것을 이론적으로 정리해서 우리가 국어 생활에서 아, 그래서 그렇구나 알면 보이거든요. 그것을 배우는 시간이에요. 자, 여기서도 오타가 났는데 아이가 아니라 어이가 이제 맞춤법으로는 맞죠? 근데 왜 이런 오타가 나는가? 뭐 키보드, 자판의 위치가 비슷해서? 그렇게 설명할 수도 있지만 우리는 문법적으로 설명을 할 수가 있어요. 어이와 아이가 발음이 비슷해요. 그러니까 자판에서도 비슷한 위치에 둔 거예요. 좀 가까운 위치에.
이거는 아이로 해야지. 어이가 아니고 아이. 그죠? 비슷한 위치, 가까운 위치에 둔 게 소리가 비슷해요. 둘이. 어이, 아이. 소리로 구별 안 되니까 제가 지금 어이, 아이 그러고 있잖아요. 어이, 아이. 요즘에는 어이랑 아이를 다 똑같이 발음하고 있지만 문법을 배우는 우리들은 아, 어이가 문법적으로 이래서 이렇게 발음하고 아이는 문법적으로 이래서 이렇게 발음하면 구별이 된다. 여기까지 나아갈 수 있는 거죠. 문법적인 설명. 자, 여기까지가 음소였어요. 음소. 자, 이제 음운의 마지막인 운소를 해야죠. 운소. 여러분, 음소와 운소 구별하셔야죠. 지금까지 한 건 음소. 자, 여기서부터는 운소. 운소. 자, 제가 분명히 영상에 나오는 것만 필기하라 했었잖아요. 영상에 나오는 내용은 지금 빨간색이에요. 그래서 요 빨간색만 필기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요거는 할 필요조차 없어요. 영상에 나오는 것만 하면 됐다. 그래서 이렇게 소리의 길이는 잘 분리가 안 된다. 자음 모음은 그냥 딱딱 분리 너무나 잘 되잖아요. 근데 분리가 안 돼서 그것은 따로 운소라고 부른다. 운율적인 요소라 해서 운율. 이 음이 소리 음자라면 이 운이 소리 운자인데 운율적인 거. 운율은 자음 모음은 아니고 뭐 강세, 악센트 이런 거에서 느껴지는 거잖아요. 운율. 소리의 길이도 있고 노래할 때 느껴지는 게 운율이잖아요. 그래서 소리의 길이를 운소라고 한다. 운율의 의미로서 자음 모음은 음소. 그래서 영상에 나오는 것만 이렇게 필기를 잘한 친구가 있어요. 눈은 영상에 안 나왔어요. 눈, 눈, 눈에 눈이 들어가서 이거 안 나왔어요. 요것만 필기 너무나 잘했죠. 그리고 이제 교과서에는 없지만 영상에 나온 건 이렇게 또 포스트잇에 쓰셨고요. 그리고 다 영상에 나온 거 밑줄 그어놨죠. 그죠? 요것만 밑줄 그었으면 되는 거야. 너무 잘했죠? 분절음은 비분절음은까지. 자, 이 친구도 <laughs> 잘했죠? 3번은 할 필요조차 없었다. 3번에 1번에 반만 했으면 된다. 그리고 형광펜으로 영상에 나온 것만 필기 잘했죠? 이 친구들한테 제가 하트를 남겼는데 보셨나 모르겠어요. 분절음은 비분절음은까지 이제 교과서에 안 나오니까 쓰셨고, 요 문제 이 친구는 그래요. 여기에 딱 표시 잘했죠.
밤을 구워 먹었다. 요런 내용. 예, 이 친구도 잘했죠? 이건 아예 안 풀고 영상에 안 나왔으니까. 그래서 이건 저와 수업 시간에 같이 했잖아요. 이런 내용 필기하셨고 분절음은 비분절음은 개념이라. 이 친구의 표기 방법 좀 보실래요? 이 친구는 교과서에 나온 이 표시를 안 하고 이제 자기만의 기호로 표시했어요. 창의적이죠? 길게 발음할 때 화살표를 이렇게 꼬부랗게 길게, 짧게 발음하는 밤은 밤, 이렇게 화살표가 짧죠. 예, 그래서 이 문제 아예 안 풀고 잘했죠. 네, 이 친구도 사진을 좀 흐릿하게 찍었는데 문제 그래도 영상에 나온 것만 잘 필기하신 거죠.
칠성이.
왜?
내가 그거 경고했을 텐데. 어?
뭐?
내 눈에 띄지 말라고.
눈에 띄지 말라고?
그래.
어? 아니, 너는 방송을 하겠다는 놈이요. 우리말도 제대로 몰라서 어떻게 하려 그러니? 어? 네가 말한 눈은 하늘에서 내리는 눈을 눈이라고 길게 발음하는 것이고, 이 눈은 눈이라고 짧게 스타카토 포르테로 눈, 눈 짧게 발음하는 것이 정확한 우리말 발음법이야. 어?
아, 이거.
필기 정말 잘하셨죠? 영상에 나오지 않는 것은 안 하고, 자, 지금 방금 개그맨님이 알려주신 거, 이거 수업 시간에 본 거 수업 시간에 같이 하려고 개그맨님 영상 보고 이거는 하는 거예요. 눈에 눈이 들어가서 차갑다. 영상에 나온 건 밤, 밤이었죠. 그런데 많은 학생들이 이 학습터에 올린 영상에 나오지 않았던 이 내용까지 너무나 그냥 잘 알아서 필기를 하셨더라. 자, 이 내용도 정말 필기를 잘 하셨죠. 영상에 나오는 거 교과서에 안 써 있어서 따로 이런 식으로, 그죠? 그래서 여기에 밑줄도 잘 그었죠. 왜냐하면 이게 영상에 나왔기 때문이에요. 이 학습터에 올린 영상에 이 내용이 나왔어요. 그래서 밑줄도 잘 그었죠. 하지만 이거는 영상에 안 나왔어요. 그래서 안 했죠. 자, 운소 중에 억양을 또 이렇게 쓰셨어요. 지금 가, 지금 가. 올리느냐 내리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억양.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 소리의 길이에 따라 달라지는 건 아닌데, 지금 가, 지금 가. 이것도 소리의 길이랑 관련 지을 수도 있나? 지금 가, 지금 가. 근데 이건 억양이죠. 올리고 내리는 거. 억양을 올리느냐 내리느냐.
이 친구는 소리의 길이에 따라 뜻이 달라지는 단어도 이렇게 적었네요. 자, 개그맨님이 알려주신 것과 요 옆에 이 내용을 바탕으로 자, 한번 표시해 볼까요? 눈이 내린다. 길게. 그죠? 똑같고. 자, 첫 음절에서만 나타난다 했으니까 두 번째 음절에서는 안 나타나겠죠. 봄눈, 봄눈, spring snow. 자, 그리고 I. 그죠? 짧게 스타카토로 눈, 눈 이라고 발음하는 게 올바른 우리말 발음이야. 그랬죠. 눈, 눈, 봄, 눈.